순후추야 순후추.
다대기도 있는데? 아 소금이네?
와, 아 소금.
아.
안 나온 거 있거나 하시면 말씀
뭐 시켰어요? 뭐 시켰어요?
네?
뭐 시켰어요?
김치찌개요.
이 소면.
이거 혹시 반찬 리필 되나요?
됐네요.
어.
This is 소면.
역시 한국.
어 여러분 필리핀인데 순후추가 있습니다.
그럼 전, 전 좀 하나, 아, 알겠 네 명이.
예. 잘 먹겠습니다.
연우야, 야 먹어라.
하이리 먹어야지, 하이리.
아 수연아 손으로 가린 다음에 먹어야지.
안
혹시 제 거 드시고 싶?
침 섞이기 전에.
나 이거 고기 못 먹는데?
근데 여섯 명이라서 3자? 4인, 4인실 3개.
어, 겁나 찐무침.
맛있어?
네, 네.
어, 머릿고기 안 먹어요, 하이라 이거?
어, 나 현우 아무 먹을래, 현우?
어, 내가 먹을게, 어.
같이 맛있는 거야, 이게?
어, 맛있는 거, 이거 진짜 맛있는데.
이것도 머릿고기야?
얼른 전 먹어야 되겠다. 근데
달라고요?
데크 빙의해서 먹어, 일단 데크.
저기 못 먹는데.
공깃밥인 척 한 숟갈 먹어봐. 공깃밥, 공, 공깃밥이고요.
안 돼요, 현우, 현우 형제님. 음. 여러분, 잘 먹겠습니다. 10만원 후원. 음. 좀 드셔보실래요? 고기 한 점 드셔도 돼요.
김치찌, 필리핀 공깃밥 얼마예요?
연우야, 내거 밥 더 가져가.
50페소면은, 아,
나 엄청 많아.
1250원.
김치찌개요. 감사합니다.
연우야, 여기.
와, 여러분, 김치찌개. 어, 여러분이랑 하니까 좀 웃긴데? 아, 감사합니다. 죄송, 죄송합니다.
방송하셔야 돼요. 방송하셔야 돼요.
여기 부자, 부자지간
어, 아, 김치찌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어떠세요?
오, 오동 먹어. 아, 일단 저 하나 시켜주세요.
용우동보다 맛있더라.
어, 김밥. 전, 근데, 와, 수영아, 뭐야, 너? 곱빼기.